하트.
한번 보여주세요.
네. 단순해요. 그냥 십 센티미터 버스킹 이렇게 쳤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짜 중요하고 큰 공연을 하는데 어, 좀 약간 초심 에너지 그런 걸 좀 얻고자 오랜만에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에서 버스킹 좀 해보려고요. 갈까요?
버스킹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버스킹의 매력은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데 우선 생목, 저는 생목소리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조용한 밤일 때 기타 소리랑 제 목소리랑 타악기 소리만 이렇게 딱 울려 퍼질 때 그 약간 낭만적인 그런 느낌. 그리고 어, 관객이 누군지를 전혀 알 수 없다는 거. 관객이 어떤 분이 얼마나 올지 안 올지 자체를 아예 알 수가 없어서 어떤 날은 진짜 아무도 공연 안 보는 날도 많고 어떤 날은 막 너무 많은 분들이 막 뜨겁게 막 호응해 주시고 콘서트처럼 그런 일도 많고 그거를 한 치 앞도 알 수 없이 시작한다는 점, 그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어요?
엄청 많았죠. 어, 예를 들면 제가 공연하고 있는데 어디서 색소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색소폰 하시는 분이 즉흥으로 제 연주에 맞춰서 걸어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합쳐져서 같이 공연하고 친구 되고 막 그런 적도 있고. 그리고 이게 진짜로 그날 공연이 어떻게 될지를 알 수가 없어서 어떤 날은 진짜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도 아무도 안 멈추고 다 바쁘게 지나가고 공연 아무도 안 봐주고 그런 일도 많고, 아니면 어떨 때는 막, 막 몇백 명이 몰려들어가지고 막 떼창해주고 뜨겁게 호응해주고 막 앵콜 계속 외쳐가지고 저도 신나서 막 새벽까지 공연 계속하고 막 그런 적도 있었죠.
버스킹 최대 몇 명 앞에서 하셨어요?
어, 제 기억으로는 한 삼백 명? 삼백 명 정도 앞에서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몇 명 앞에서는 혹시 가능할까요?
만 명 앞에서 버스킹을? 생목소리로? 안 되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아, 여기가 홍대 입구구나. 아, 아까 물어봤는데 아무도 안 알려줘가지고. 홍대 입구 온 김에 버스킹이나 해야겠다. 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웃질 않아도 아름다워. 바라만 봐도 너무 좋아 죽겠네. 코를 골아도 듣기 좋아. 냄새가 나도 향기로워. 씻지 않아도 너무 빛이 나서 죽겠네. 이러다 정말 미쳐 돌아버리면 어쩌나. 이러다 진짜 숨이 털털 멎으면 어쩌나. 그대의 눈가에 눈곱이 내게는 It's so nice, so nice, so nice. 그대의 스타킹 뜯어진 구멍도 So nice, so nice, so nice. 일 분 일 초가 보석 같아. 서울 시간이 날씬한 너 사랑만 해도 시간이 모자라서 죽겠네. 이러다 정말 미쳐 돌아버리면 어쩌나. 이러다 진짜 숨이 턱 터지면 어쩌나. 그대의 흰 목에 금가루 내게는 It's so nice, so nice, so nice. 그대의 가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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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very nice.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웃질 않아도 아름다워. 바라만 봐도 너무 좋아. 죽겠네, 죽겠네.
아, 아우 속 시원해. 가수가 마이크를 써야지. 십 센티미터의 앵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곡은 정말 멋진 여러분과 꼭 함께하고 싶었던 한 곡을 정해왔는데요. 그 한 곡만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아서 좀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했던 거지 같은 말과 죽을 만큼 바보 같은 짓들에 갇혀있는 너를 누가 대신 꺼낼 수 없을까. 오늘 밤에 가기 전에 Help, somebody help, somebody help, somebody help me please tonight. Somebody help, somebody help, somebody help me please tonight. 하루가 멀다 하고 삼겹살을 꾼다네. 하루가 멀다 하고 탕수육을 시키네. 내 방 안에 고기 냄새 진동하게 oh yeah 매일 파티를 여네. 하루가 멀다 하고 모범 택시를 타네. 하루가 멀다 하고 핸드폰을 바꾸네. 내 머릿속 허영심이 가득하게 매일 밤 나는 파티를 여네. 오늘도 이대로 다 할 수 있는데 우우 우우 yeah. 네가 돈만 갚으면 우우 우우 yeah. 우우 너 네가 돈만 갚으면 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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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쓰잘데없는 너를 제때 버리질 않았으니까 멀쩡한 너의 모든 게 엉망이 됐지. 내가 없는 너는 이제야 모든 게 다 완벽해. 내가 눈치가 빨랐다면 좀 나았을 텐데. 늦은 이 밤 그대 괜찮다면 잠시 나와줄래요? 이 밤을 보내기엔 아쉽잖아요. 잠시라도 그댈 보고 싶은 내 맘을 이 밤을 빌려 말해요.
버스킹을 했으니까 십 센티미터 버스킹의 근본 노래 하나만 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노래는 아니지만
뚜루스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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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뚠. Where you don't, don't mean you better felt it.
버스킹 거 나와야 되는데 그거 있, 있어요? 주소? 힘이 안 살아서. 감사합니다. 아, 좋아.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Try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Fell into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wn run out, I'll be giving you my best. If nothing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Frankenstein my journey to win the summer love, summer I want it so tight. No more, no more. It cannot wait. I'm yours. Yeah, yeah. But open up your mind, say like me. Open up your plans and then you're free. Look into your heart and you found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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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isten to the music of the moment, people dance and sing. We just one big family. Yes, I got to sing right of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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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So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It cannot wait. I'm sure there's no need to complicate. Our time is short. This is our fate. I'm yours. Mm-hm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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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I'm your oh, this is our fate. I'm yours. 감사합니다.
아.